아침 신문을 펼치던 손이 멈춥니다. 서울 강남 아파트 실거래가가 또다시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기사가 첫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 모금을 머금은 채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이십 년 전 그때 서울에 집 한 채 장만하지 못한 것이 이렇게 오래 가슴에 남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감정이 밀려옵니다. 불안함과 동시에 묘한 기대감이 교차합니다. 경기도 분당에 마련한 우리 집의 가치도 덩달아 오르지 않을까 하는 희망 때문입니다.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결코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서울이라는 중심에서 시작된 물결은 언제나 주변으로 퍼져나갑니다. 마치 호수에 돌을 던졌을 때 동심원이 그려지듯 말입니다. 그 파동의 중심에 선 사람들은 환호하지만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선 우리는 불안한 마음으로 그 물결이 언제쯤 이곳까지 도달할지 가늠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반복됩니다. 서울의 집값이 오르면 경기도가 따라 움직였고 경기도가 들썩이면 지방까지 여파가 미쳤습니다. 이것이 지난 삼십 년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이 보여준 변함없는 법칙이었습니다. 올해 들어 서울 아파트 가격은 숨가쁘게 상승했습니다. 특히 강남과 서초 용산 지역의 상승세는 심상치 않습니다. 한 부동산 중개업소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매물이 나오기 무섭게 팔려나간다고 합니다. 매수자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 뒤에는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시중에 풀린 유동성이 부동산으로 몰렸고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노후 아파트 단지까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상대적으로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는 부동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 것도 한몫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바라보는 경기도 주민들의 마음은 복잡합니다. 기쁨과 걱정이 뒤섞여 있습니다. 내 집의 가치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과 동시에 혹시 이번에도 서울만 오르고 우리는 소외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공존합니다. 실제로 과거를 돌이켜보면 서울 집값이 급등한 이후 경기도로 파급되기까지는 항상 시차가 있었습니다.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일 년 넘게 걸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 시차 동안 서울과 경기도의 격차는 더욱 벌어졌고 나중에 경기도 집값이 오를 때쯤이면 서울은 이미 한참 더 높은 곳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분당에 사는 오십 대 중반의 한 가장은 최근 들어 부동산 앱을 하루에도 몇 번씩 들여다봅니다. 우리 아파트 시세가 조금이라도 움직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십 년 전 서울에서 살다가 경기도로 이사왔을 때만 해도 언젠가는 서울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꿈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서울과 경기도의 집값 격차가 너무 벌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돌아갈 생각을 접었습니다. 대신 경기도에서라도 집값이 올라 그간 쌓인 박탈감을 조금이나마 회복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역사적으로 서울 집값 상승이 경기도에 미친 영향을 살펴보면 몇 가지 명확한 패턴이 보입니다. 첫째는 서울 접근성이 좋은 지역부터 영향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분당, 판교, 일산, 평촌처럼 지하철이나 광역버스로 서울 도심까지 한 시간 내외로 갈 수 있는 지역들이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서울에서 집을 사려던 사람들이 가격 부담을 느끼고 차선책으로 경기도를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젊은 신혼부부들이나 자녀 교육을 앞둔 가정들이 이런 선택을 많이 합니다. 서울에 직장을 다니면서도 출퇴근이 가능하고 서울보다는 넓은 평수를 저렴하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둘째는 인프라가 잘 갖춰진 신도시 지역이 수혜를 받는다는 점입니다. 백화점과 대형마트, 영화관, 병원, 학원가 등이 밀집된 곳은 생활 편의성이 높아 선호도가 높습니다. 분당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구도심에 비해 상대적으로 신식 아파트가 많고 단지 내 조경도 잘 되어 있으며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이런 장점들이 서울 집값 상승기에 더욱 부각되면서 수요가 몰리게 됩니다. 셋째는 학군의 영향입니다. 좋은 학교가 모여있는 지역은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학부모들에게 언제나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중고등학교 배정이 잘 되는 곳이나 명문 학원들이 밀집한 지역은 서울 집값이 오를 때 함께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서울 강남의 학군을 따라갈 수는 없지만 경기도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교육 여건이 좋은 곳들이 있고 이런 곳들은 서울발 상승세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러나 모든 경기도 지역이 똑같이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서울과의 거리가 멀거나 교통이 불편한 외곽 지역은 상승폭이 제한적이거나 아예 영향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같은 경기도라도 지역별 편차가 매우 큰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주민들 사이에서도 희비가 엇갈립니다. 어떤 지역은 들썩이는데 내가 사는 곳은 조용하기만 하면 상대적 박탈감은 더욱 커집니다. 최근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규제를 강화할 것인가 완화할 것인가에 따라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만약 서울에 대한 규제를 더 강화한다면 풍선 효과로 경기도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을 진정시키려는 강력한 조치가 나온다면 서울과 경기도 모두 상승세가 꺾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정책 변화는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금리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대출 금리가 낮으면 집을 사려는 사람들의 부담이 줄어들어 수요가 증가합니다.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 부담이 커져 관망세가 강해집니다. 현재는 상대적으로 낮은 금리가 유지되고 있어 주택 구매 심리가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제 상황에 따라 언제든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부동산 시장 전체가 냉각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경기도 부동산 시장의 또 다른 특징은 신규 공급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점입니다. 서울과 달리 경기도는 아직 개발 가능한 땅이 많습니다. 신도시 개발이나 대규모 택지 개발이 발표되면 해당 지역 기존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고 공급 과잉 우려로 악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 정부가 발표한 제삼 기 신도시 계획들은 경기도 부동산 시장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인구 이동 추세도 주목해야 합니다. 젊은 층이 유입되는 지역은 활력이 생기고 수요가 늘어나지만 인구가 유출되는 곳은 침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몇 년간 서울 인구는 감소하고 경기도 인구는 증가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집값 때문만이 아니라 생활 여건과 주거 환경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꼭 서울에 살아야 할 이유가 줄어든 것도 한 요인입니다. 일산에 사는 육십 대 초반의 한 은퇴자는 최근 자녀들과 부동산 이야기를 자주 나눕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사신 집이 지금 얼마나 올랐는지 궁금해합니다. 나중에 상속받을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복잡한 심경입니다. 집값이 오르면 자산 가치는 늘어나지만 재산세 부담도 함께 커집니다. 게다가 집 한 채로 노후를 보내야 하는데 가격만 오르고 실제 생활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팔고 나가자니 갈 곳도 마땅치 않고 그렇다고 그냥 있자니 세금 부담이 걱정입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이 경기도에 미칠 긍정적 영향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선 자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부의 효과입니다. 집값이 오르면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여유를 느끼고 소비가 늘어납니다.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재개발이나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 노후 주거지 개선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집값이 오를 때마다 경기도 재건축 단지들도 활기를 띠곤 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집값 상승은 결국 내 집 마련의 꿈을 꾸는 무주택자들에게는 더 높은 진입 장벽이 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집값 상승 속도를 따라잡기 어렵다는 좌절감을 느낍니다. 이는 사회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세대 간 갈등을 심화시킵니다. 또한 전세 가격도 함께 오르면서